Oke, satu p e r 아, 2층? 제가 <laughs> <결과> 6층까지 있죠. <laughs> 네, 네 어, 저희 이 사진 예쁘게 찍어주셔서 어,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저희가 많이 많이 퍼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개인 사진들 이런 거, 공연 사진이나 이런 거 올라오면 저장하세요. 어, 막 서치해가지고. 어 아니요. 그, 근데 이제... 어떻게 하다가 서치는 안 하는데 네. 들어가다가 갑자기 나올 때가 있어요. 아, 근데 네. 예를 들어 뭐 단체 사진 같은 것들 아. 있습니다. 저희 뭐 같이 공연했었던, 그러니까 우리는 찍을 수 없는 것 네. 그런 거 있을 때는 그쵸? 가끔 그 옛날에는 이제 그 보냈죠 사진을 저한테 혹시 보내주실 수 있는지. 아. 요즘은 안 하는 것 같아요. 아. 한국도연님은 저는 완전 <laughs> 완전 저장해. <laughs> 보이면 완전, 다. 아 보이면 다. 수집가입니다. 어 호승배 형님. 저는 한 장도 저장을 안 해요. 아, 그래요? 네, 아, 예, 저장을안 하고 저는 핸드폰에도 그래도 없어요. 네. 근데 혹시나 이제 관계 여러분들께서 찍어서 사진인화 해서 보내 주시 음. 주 주거나 달력 같은 거보내주거 있어요. 아, 아, 어, 그런 거다 동네 소중히 갖고 있고. 아. 뭐 네. 일부 얘기하신 저희 뭐 오이톤에 드리고 아, 막 그래요. 아, 네. 아 그렇배 형님은 저는 사진부터 음. 영상까지 전부 다 저장합니다. 저는 나저요저제것 같아요. 예, <laughs> 네, 그래서 뭐 영상도 그냥 아, 뭔가 저희가 지금 이 순간에 이 시간을 남기고 영상도 노래한거 남기고 이런 게 그냥 가지고 있으면 자기 전잠 아물 때 하루 종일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약간 추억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마지막 그 노래를 남겨놓고 있는데 저희 마지막 노래도 뭐죠? 이제 포드 테면. 네.